주요 콘텐츠로는 이제 비전장용 MLCC 업황이 약간 악화되고 있다. 그리고 치열해지는 전장용 MLCC 시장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고요. 보고서 당시 이제 주가가 52,200원이었는데 그때 이제 목표 주가를 54,000원으로 잡으면서 저희가 처음으로 buy가 아닌 trading buy를 제시를 했습니다. 실제 지금 현재 주가는 이보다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요. 저희가 제시한 목표 주가 수치 자체보다는 제시한 의견에 대해서, 투자 의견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발표를 시작할 텐데요. 콘텐츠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업 분석, 산업 분석, 투자 포인트, 리스크 포인트, 그리고 밸류에이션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분석입니다. 삼화콘덴서는 이제 1956년에 설립된 콘덴서 전문 업체입니다. 관계사인 삼화전기가 생산 중인 전해 콘덴서를 제외한 거의 모든 콘덴서를 생산 중에 있습니다. 동사가 판매하는 주요 제품으로는 MLCC, DCC, FC 등이 있으며 주력 제품인 MLCC는 국내 최초로 개발 및 양산에 성공해서 현재 전체 삼화콘덴서의 매출 중에서 55%가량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MLCC는 모바일과 디스플레이, 전장 부품 등에 사용을 되고 있으며 FC는 산업용, DCC는 디스플레이, LED 조명 등에 사용이 됩니다. 동사의 이제 지분 구조를 좀 보시면 최대 주주가 오영주 회장으로 약 16%, 그리고 한국 JCC라는 관계사가 약 6%, 그리고 오영주 회장의 형제죠. 오영호 씨가 3%를 들고 있고 오영호 씨는 기업 경영에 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삼화전기가 이제 2%, 국민연금이 3.5% 정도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가 추이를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17년과 2018년에 랠리가 있었는데요. 주요 이제 MLCC 업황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극호황인 와중에 삼화콘덴서의 실적도 상당히 좋아지면서 랠리를 보였습니다. 이후 이제 18년 하반기부터 어느 정도 좀 업황이 좀 꺾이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사업부 분석입니다. 동사는 이제 파우더, 외부 전극, PPR 등의 원재료를 매입해서 콘덴서들을 만듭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원재료부터 살펴보시면 파우더류를 13%, 그리고 외부 전극을 14%, PPR을 14% 정도로 매입을 하고 이것을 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MLCC, FC, DCC, DC 링크 등의 콘덴서를 제조를 합니다. 동사의 주요 제품인 MLCC는 디스플레이, 모바일, 자동차, 전장 제품, 반도체 등에 활용이 됩니다. 고객사를 살펴보면 디스플레이와 IT용 MLCC의 주요 고객사로는 LG전자, 삼성전자, 중국의 BOE 등이 있으며 전장용 MLCC의 전방사로는 LG전자, 현대모비스, 미국의 델피사, 미국의 리얼사 등이 존재합니다.
이 전장용 MLCC 같은 경우에 타 제품군 대비 소요 원수라 그러죠. 그러니까 가령 스마트폰에 이제 MLCC가 500개가 들어간다면 전장용에는 MLCC가 15,000개에서 많게는 2만 개 가량의 이제 폭발적인 어떤 수요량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동사의 제품 중에서 MLCC가 이제 주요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MLCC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크게 전장용과 비전장용이 있는데, 전장용이 약 25%, 그리고 지금 현재 비전장용이 75%가량 됩니다. 그래서 비전장용은 또 산업용과 디스플레이 IT용으로 나뉘게 되고, 어쨌든 MLCC 사업에서 주요 경쟁사로는 삼성전기, 그리고 무라타, TDK, 여우덴, 그리고 와신, 그리고 야게오 대만 업체가 있습니다. MLCC의 가격은 2017년까지 소폭 오르다가 18년에 이제 급등하게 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이제 이를 힘입어 이제 15년에는 이제 수익성 측면에서 영업이익률이 한 5% 가량이 나왔는데, 18년 이제 하반기 가서는 거의 32%, 30%를 웃도는 그런 폭발적인 수익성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MLCC 말고 FC라든지 DCC, DCLC, 그리고 기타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 지금 보시는 레포트를 조금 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업의 매출 분석입니다. 지난해 MLCC 매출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가전, 모바일 등 IT용 제품이 50%이고요. 이제 IT용 MLCC 중에서 모바일 비중은 10%가량 됩니다. 그리고 전장용과 IT용 외 나머지 산업용, 예를 들어 반도체라든지 방산 이쪽의 비중이 20% 되고요. 그리고 국내 내수와 수출을 살펴보시면 약 3대 7 정도로 수출 중심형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재무 분석을 좀 해보면 이제 2018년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약 75%, 그리고 부채는 약 920억 가량 되고요. 그리고 대부 부채 이 920억 중에서 대부분이 유동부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 850억 정도 가량 되고요. 그리고 이제 유동 비율은 한 160% 정도로 양호한 편입니다. 이제 손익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은 수익성이 높은 이제 MLCC의 매출 비중이 점차 확대가 되면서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료 13에 보시면 이에 따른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추이를 보실 수 있고 14에 현금 흐름 추이를 넣어놨습니다. 17년에 재작년이죠. 17년에 약 350억 정도를 들여서 전장용과 그리고 IT용 MLCC 설비를 증설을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반영이 됐습니다.